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열두 시 힐링 타임. 함께해서 행복해요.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봄, 글자 모양도 발음도 참 예쁘죠? 글씨를 찬찬히 살펴보면 꼭 예쁜 꽃이 피어있는 화분 모양 같기도 하고요. 그러고 보니까 봄, 봄, 뭘 보는 계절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실제 봄의 어원이 볼견자에서 나왔다는 설도 있긴 하던데요. 확실히 봄엔 볼 게 정말 많아요. 수줍은 색깔을 띤 봄꽃들, 봄꽃이 진 자리에 돋아나는 여린 초록의 잎사귀들, 파란, 그러나 여름, 가을의 파란과는 좀 다른 파란 하늘. 날이 좋으면 좋은 대로, 흐리면 흐린 대로, 비가 오면 또 비가 오는 대로 그림이 되는 풍경들. 다 보고 느끼며 살고 계신가요? 자자, 짧은 봄이 다 지나가기 전에 봄 앞에 몇 글자를 적어볼게요. 느껴봄, 들어봄, 마음을 봄, 사랑을 봄, 그리고 사연의 숲에서 찬양을 봄. 사숲찬에 도착한 첫 번째 사연입니다. 샬롬, 저는 산곡교회에 다니는 예쁜 언니가 힐링타임 링크를 매일 정성껏 보내줘서 저도 매일 듣게 된 다른 교회에 다니는 사람인데요. 닉네임은 축복이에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든 이들이 힘든데 특히 교회에서 사역하시는 몸도 맘도 힘드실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 저희 교회에서 사월부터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비대면 심방을 시작했는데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늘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평안하고 행복한 목사님의 발걸음이 되시고 힘내시라고 신청합니다. 이렇게 산곡교회의 힐링타임에서 마음을 전하고 응원을 하게 되어 기쁘고 감사합니다. 힐링타임 화이팅! 와, 오늘은 외부에서 도착한 사연입니다. 축복님, 우리 힐링타임에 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자주자주 들어주실 거죠?
축복님이 계신 교회가 사월부터 비대면 심방을 시작하신다고요. 우리 산곡교회도 담임 목사님께서 문 앞 심방을 계획하고 계시답니다. 정말 코로나 속에서 교회 안에서도 새롭게 변화된 방법으로 성도님들을 섬기는 모습을 감사하고 또 은혜로 다가옵니다. 새로운 방식의 심방이 주님의 계획하심으로 더 풍성하고 은혜 넘치는 심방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축복님이 계신 교회 외에도 정말 대한민국 모든 교회에서도 변화에 적응하고 앞서가기 위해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이 과정들 속에서 가장 중요한 정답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시란 생각이 듭니다. 축복님, 앞으로도 힐링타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축복님께서 교회의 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께 선물해드립니다. 시간을 뚫고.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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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아, 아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찬양팀의 찬양을 듣고 왔는데요. 꿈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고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여 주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으로 묵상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혼자 고민하고 걱정할 우리에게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 누군가를 보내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가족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힐링타임에는 아드님을 향한 애정을 듬뿍 보내주신 분이 계십니다. 큰아들 규평 형제가 올해 대학교를 졸업했다고 해요. 군대 문제로 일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빠른 시기에 군복무 문제가 해결되길 바라며 규평이의 신앙이 회복되길 기도합니다 하시고 한수경 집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아, 한수경 집사님께서 아드님께 보내주셨는데요. 군복무 문제가 정말 원활하게 해결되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맞게 잘 진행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또 이 방송을 듣고 있을 규평 형제님도 어머니의 기도와 응원에 힘입어 신앙이 회복되기를 힐링타임에서 함께 기도할게요. 한수경 집사님, 규평 형제님 모두 모두 힘내세요. 규평 형제님께 엄마의 마음을 담아 신청곡 선물해 드릴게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시조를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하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네, 오늘도 힐링타임 가족분들의 따뜻한 마음에서 느껴봄, 들어봄, 마음을 봄, 사랑을 보게 된 시간이었어요. 예쁜 꽃들을 보는 봄도 좋지만 주변 분들의 마음을 느껴보고 들어보고 사랑을 나누는 열매 넘치는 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힐링타임의 행복디가 여러분의 마음을 나누고 전해주는 봄 편지가 되어드릴게요. 여러분의 사연과 함께 찬양 신청을 기다리고 있어요. 댓글로 쓰셔도 되고 각 순장님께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많은 참여 기다릴게요. 여러분의 하루에 봄 편지처럼 따사로운 쉼을 선물해드리고 싶은 시간, 열두 시 힐링타임의 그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